죄송합니다. 은희야, 없다.
나랑 결혼해 줄래?
걔 치매 알레르기가 있어.
간단한 해결책이 하나 있어. 결혼을 하지 마. 인스타에 루니를 맡아줄 사람을 찾는다고 올려.
뭐야?
형 멍멍이야 임마!
쳐 자고 앉아있어.
제가 살게요. 저한테 파세요, 네?
그래. 아우, 나 돈 없어! 저는 병원이 몸에 아주 딱 맞는 운동을 재단할 겁니다.
비용은요?
최대한 맞추겠습니다. 형 그렇게 힘들어?
루니 맡아줄 사람 찾아주면 내가 갈아줄게.
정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.
인스타에서 만난 사람을 믿을 수가 있어?
반려견이랑 같이 큰 아기는 면역력도 훨씬 더 높고.
너도 킹스맨이 될 수 없어.
저요?
어? 아니 어떤 이 새끼 걔를 여기다 버려.
얘가 되게 행복해하네요.
에이스라며.
토르야 토르.
애들은 아빠로 보는 것 같은데요?
옳지.
걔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집은 서울에 없어. 아, 형이 끝까지 책임진다니까. 어? 크로스 크로스.